자, 문제를 좀 읽어보자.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공식은 xt 미분하면 브이티고 브이티 미분하면 에이티고 거꾸로 적분해가지고 구할 수도 있는데 적분상수 C 조심해라. 초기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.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있고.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속도와 거리라고 해서 적분 마지막에 공식 세 가지 배웠어. 위치 물어봐. 위치 어떻게 구해 얘들아? 엑스 제로 더하기 정적분이지. 정적분. 정적분이 뭐야? 위치의 변화량. 근데 정적분만 물어보면 위치의 변화량. 절대값 v에다가 씌워서 적분하면 뭐가 돼 얘들아? 이동 거리. 그러니까 일단 공식 쓰는 건 당연히 알아야지. 공식을 쓰는데 조금 말귀를 알아들어야 되는 문제. 일단 별것도 아니지만 십이 번 일단 읽으면서 너희는 아, 원점을 출발했구나. 내가 너희한테 얘들아 공식을 물론 적분에서의 공식은 정적분으로 이야기는 좀 하지만 맞니 얘들아? 부정적분으로 얘들아 풀었을 때 편한 경우가 이건 진짜 최근에 얘들아 좀 몇 개 나온단 말이야. 한 몇 년 안 됐어. 내가 몇 년 전만 해도 너희한테 속도가 속도 가르칠 때 부정적분만 헷갈려 하는 친구들한테는 아 그냥 정적분 공식만 써라. 부정적분 아예 그냥 쌩 까라 이렇게 가르치기도 했었는데 올해부터 그러니까 작년부터는 좀 달라. 재작년부터가 좀 다르다 얘들아. 분위기가. 자, 너희가 이제 속도 함수가 브이원티랑 브이투티가 이제 나와 있어서 위치가 같을 때, 그러니까 t가 k일 때 위치가 똑같을 때라는 거에 대한 식을 어떻게 쓸 수가 있냐 하면은 교과서적으로 공식으로 가면 영 더하기 초기값이 영이었으니까 영 더하기 integral 영부터 k까지 우리가 브이원티를 적분을 좀 하고 이거에 dt. 요 녀석이 얘들아 물체 P의 K초 후의 위치가 되겠지. 공식에 넣은 거지. 마찬가지로 너희가 초기값 영에다가 영부터 K까지 브이투티니까 삼 티제곱 마 플러스에 얘들아 이제 이 티 플러스에 이 티 마이너스 십이에 디티가 이거 두 개가 얘들아 뭐합니다? 똑같습니다. 당연히 K값 양수로서 구해주거나 뭐 이렇게만 풀어줬었는데 요즘엔 어떻게 풀어주기도 하냐 하면은 브이원티 적분하면 엑스원티여서 엑스원티는 너희가 이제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더하기 얘들아 이제 C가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초기값이 얘들아 뭐라고 돼 있으니까 원점이라고 돼 있으니까 적분상수가 몇이었던 거야? 영이었던 거고 x의 이의 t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너희가 적분하면 t의 삼 승 더하기 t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에다가 이것도 얘들아 원래 더하기 몇 있어야 돼? C가 있어야 되는데 C값이 몇 되는 거야? 영 돼서 얘네들이 같아지는 방정식의 해가 뭐입니다? K입니다. 그러니까 위에 걸로 풀든 밑에 걸로 풀든 어차피 동일하게 나오게 될 거야.
그래서 뭐 밑에 어차피 위에 거 적분해서 k 넣으면 위, 밑에 식 나올 거 아니야. 그래서 너희가 이제 밑에 거를 좀 풀게 되면 t 삼승에다가 마이너스의 오티의 제곱에 여기서 마이너스 십이티가 없어지고 얘가 영 되는 거니까 어, t가 양수여야 되잖아. 그냥 바로 몇 나와? 오가 나오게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아주 쉽게 우리가 k가 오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k가 오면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이제 시작이 좀 되겠지. 그래서 영부터 얘들아 오까지 p가 움직인 거리야. p니까 이 녀석 움직인 거리야. 움직인 거리는 너희가 integral 영부터 몇까지? 오까지. 여기다 뭘 씌워줘야 돼? 절대값을 씌워서 십이는 앞으로 빼고 티 마이너스 일에만 절대값 씌워서 적분을 할 거야. 당연히 이거는 영부터 일까지는 부호 바꾸고 일부터 오까지는 그냥 적분을 하기도 하겠는데, 나는 너희가 얘들아 그 요 정도 그래프는 그릴 수 있었으면 좋겠거든. 그러니까 사실 일 차 함수가 나왔을 때는 적분하는 것보다 삼각형의 넓이로 가는 게 훨씬 더 간단하게 문제를 풀 수가 좀 있기 때문에 너희가 절대값 티 마이너스 일이라는 직선은 원래 얘들아 쭉 이렇게 간 직선 있잖아. 요 직선이 있었을 텐데 절대값이 씌워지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얘들아 직선이 그려지게 되면서 여기가 일이면 여기도 몇일 거야? 일 이렇게 지금 될 거야. 근데 일부터 몇까지 적분하는 거야? 오까지 적분하게 되면 여기 면적이 몇이야? 이분의 일이고 얘들아 여기 면적도 사 곱하기 사 한 다음에 이제 이게 나눠도 되겠지만은 얘들아 요게 이제 일 대 몇이야? 일 대 사. 길이의 비가 일 대 사면 넓이의 비는 일 대 몇이야? 십육. 그럼 원래 넓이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십육 곱해주면 몇 나와? 팔. 뭐 사 곱하기 사 한 다음에 나누기 이에도 팔은 나오겠지만은 그래서 팔에다가 몇 더해지는 거야? 이분의 일 더해진 거. 팔에다가 이분의 일 더했는데 앞에 몇이 더해져 있어? 곱해져 있어? 십이가 곱해져 있는, 요렇게 너희가 정답을 매겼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틀리면 진짜 얘들아 어떠니? 좀 가슴이 아프지 않겠니? 요렇게 좀 맞추고.